가격대가 착한 1층 테라스가 예쁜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입니다. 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있는 신축빌라 라클라움 신축빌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한터로, 죽북로, 양주로, 양지로, 중부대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한터로를 통해서 죽북로, 양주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신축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잔여 세대로 나와 있는 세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5개 동 40세대로 1층은 테라스, 2, 3층은 일반층, 4층은 복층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빌라 지하철역입니다. 에버라인 용인중앙시장역이 8.1km, 자가용 12분 거리고요. 중학교는 용도중학교로 1.8km, 자가용 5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빌라는 잔여세대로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 가격대가 너무도 매력 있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면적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요. 2인 가족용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층 테라스, 2, 3층 일반층, 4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빌라 라클라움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에 있습니다. 단지는 5개 동 40세대로 지금 잔여세대에 남아 있습니다. 전용면적 21평에 실사용면적 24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단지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 날짜 확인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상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자주식 주차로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CCTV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세대 이제 1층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1층 세대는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6칸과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전용면적 21평에 실사용 면적 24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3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 및 우물형 천장의 나인 매립 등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및 전기 쿡탑 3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이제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과 순환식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과 이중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파우더룸 공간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다용도실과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샤워시설과 세면대, 수납장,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중 창호 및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중 창호 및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신축 빌라는 잔여 세대로 1층 테라스가 지금 남아있다 보시면 되고요. 실내 면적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가격대가 포인트가 있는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양지면에 있는 다른 신축 빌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양지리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한개동 14세대로 나와 있고요. 안내드린 집은 실내 면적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전용 면적 26에서 36평, 총 분양평수는 30에서 41평으로 투룸부터 3룸, 4룸, 복층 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 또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학군적으로도 너무도 우수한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실내 주차장으로 해서 자주식으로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승강기, 방범용 CCTV 8채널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 승강기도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편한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리고 있는 집은 층에 4세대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 5층은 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세대 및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고요. 면적이 크게 나와 있고 구조들이 다양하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2호 세대를 안내드리겠는데요. 중문 3중 슬라이딩 신발장 5칸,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호 세대의 실내 면적은 전용 약 30평과 분양평수 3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 대지 면적은 약 17평으로 나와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각 세대별 구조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구조는 꼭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과 이중창호, 천장에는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자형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폭만 길이만 약 6m 정도 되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전기쿠탁 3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이중창호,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환기창 및 픽스 창호, 소방시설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세면대 보조 샤워기, 수납장, 거울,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중창호 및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양지면의 두 곳 신축 빌라를 안내드렸습니다. 각각 장점들이 있는 집이고요. 크기 비교해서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